하나님께서 이방인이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던 이 맹인이었고 귀머거리였고 어, 정말 말더듬이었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이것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 하나님의 예수님을 부활하신 그 크신 능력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귀에다가 손수 우리 귀와 접촉하시고 우리 혀와 접촉하시고 에바다, 주님의 말씀으로 에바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구원의 구체적인 역사들이 이루어졌다. 우리가 주님의 계시를 듣고 우리 입을 열어서 주님을 찬양하게 된 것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설교 하나 듣고 그것에 설득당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더욱 분명하게 확실한 증거로서 보여주셨다. 그래서 주님의 이 은혜를 입었던 이 마가복음의 첫 독자들, 그리고 마가복음의 이 말씀을 들었던 첫 청중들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아, 이건 나에게 이루어진 일이다. 나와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일이다. 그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른 사람에게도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구원입니다.